그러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기도 시흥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흥에 온 이유가 뭐냐면 복날을 맞이하여 치킨 광고가 들어왔어요. 확실히 날이 많이 더워지면서 닭을 먹는 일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오늘은 과연 닭을 얼마나 많이 먹을지 지켜봐 주세요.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짠! 딱이야 직화 두 마리 치킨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이 후라이드 튀긴 거랑 숯불로 구운 거 두 가지 다 판매를 한다고 하시는데 가격이 진짜 저렴하다고 해요. 25,000원이라는 가격으로 두 마리를 먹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진 곳인데 오늘 저 몇 마리 먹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제가 주문한 것들이 나왔는데요. <laughs> 진짜 좀 많이 시키긴 했네요, 제가. 로제 떡볶이, 직화 양념 바베큐, 맵바다, 국물 떡볶이, 빵야채, 치즈볼, 순살치킨 이렇게 오늘 먹을 건데 벌써부터 행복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한상 차려진 거 보면은 진짜 너무 좋아. 그리고 딱이야 직화 두 마리 치킨에서 이벤트를 지금 열어주셨는데 배달 어플에서 만리 로제 떡볶이라고 쓰시면 로제 떡볶이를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지금 지점은 여기 시흥 105점, 안양 다란점, 인천 송도점, 신촌점, 해운대점 이렇게 5가지 있는데 점점 유명해져서 저희 동네에도 생겼으면 좋겠어요. <laughs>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먹기 전에 먹투 준비! 제일 먼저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맵바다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치킨 오랜만에 먹는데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치즈볼. 직화 양념 바베큐. 맵기는 3단계 정도 있는데 전 중간 맛으로 했답니다. 약간 맵찔이라서. 여기 홀에서 식사하시면 황도랑 고구마 스틱이랑 이거 아시죠? 이거 나나콘, 마카로니까지 이렇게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아이고. 사장님이 콜라를 이 통에다가 담아주셨어요. <laughs> 진짜 매콤하고 고소하다. 여러분 목 좋아하시나요? 저 목 진짜 좋아해요. 여기에 빵 세트라고 있는데 치킨이랑 야채랑 같이 싸서 햄버거처럼 먹는 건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슉! 야채 조금 이렇게 넣고 야채 이렇게 넣고 치킨 이렇게 싸서 먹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헉, 맛있겠다, 맛있겠다. 치킨 먹어, 나 치킨 먹어. 로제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웬 우동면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지? 우동면이 아니라 밀떡이에요, 밀떡. 누들떡, 누들떡. 이 순살치킨은 떡볶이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순살치킨이랑 떡볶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다음은 직화 양념 바비큐. 안에 쫄면 이렇게 들어가 있어. <laughs> 와, 치킨에 쫄면은 처음인데? 치킨 먹을 때랑 면 먹었을 때 맛이 진짜 확 다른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역시 면사랑 만리. 치즈볼을? 직화 숯불 버거도 한번 만들어 봐야지요. 이렇게. 다음은 빨간 국물 떡볶이의 순살. 순살 떡볶이만 먹는다면 닭 멸종 당하겠는데요? 치즈볼을 국물 떡볶이에 찍어서. 와, 치즈볼도 맛있다. 와, 치킨을 정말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여기 좀 이따 저 또 밥 비벼 먹을 거예요. 무조건 밥을 비벼야 되는 소스야. 여러분은 다리가 좋으세요? 닭가슴살이 좋으세요? 저는 다리요. 순살치킨 몇 개는 담가 놓을게요. 맵바닥.
사장님, 저 밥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예.
<laughs> 네.
밥 한 개면 괜찮으실까요?
두 개 해주세요.
두 개.
<laughs> 벌써 치킨들이 바닥이 나기 시작했어. 여러분, 맵바다 마지막 한 개. 와, 진짜 좋은 생각. 이 빵을, 이 소스. <gasps> 대박적. 이거를 빵에다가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주문하신 밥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치밥은 여기 이 참기름이랑 김이랑 같이 해서 드시면 맛있거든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참기름 여기 있습니다.
참기름하고 김은 집에서 있는 거로 사용해서 드시면 되십니다. 소스 완전 낭낭하다, 낭낭해. 여러분, 소리가 많이 나니까 제 나무 수저 세트를 꺼낼게요. 와, 소스 완전 많다. 딱 두 개 양이었네요, 밥이. 참기름, 그리고 김. 이렇게 생겼을 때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드시면 돼요. 2차전 시작. 와, 밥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담궈놨던. 와, 진짜 밥이랑 김이랑 참기름이랑. 밥 순삭. 한 입만.
원래 밥이랑 치킨 이렇게 먹으려고 그랬는데 맛만 보다가 밥을 다 먹어버렸네요. 남은 빵. 잊고 있었던 우리 국물 떡볶이. 내가 구해줄게. 남은 순살치킨도 담가놔야지. 로제 마지막 한 입만. 마지막 한 그릇이에요. 마지막 한 입만. 짠! 여러분 오늘 경기도 시흥에 위치한 딱이야 직화 두 마리 치킨에서 로제 떡볶이, 직화 양념구이, 맵바다 치킨, 햇반 2개, 치즈볼, 빵 세트, 국물 떡볶이, 순살치킨. 오! 다 외웠어. <laughs> 오늘 이렇게 치킨이랑 떡볶이 해서 맛있게 먹었고, 특히 저 빠다치킨이랑 순살치킨에 떡볶이 찍어 먹은 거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부족한 제 영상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근데 이걸 어떻게 다 드시는 거예요?
네?
진짜로 다 드시는구나.
<laughs> 그러다
진짜 다 먹는 거야.
<laughs> 다 드시라고 주신 거 아니에요?
다 드시라고 주긴 했는데.
<laughs>